네, 간편한 이미지 복구 서비스 인생샷 메이커 발표를 맡은 강진희입니다. 프로젝트와 팀 소개, 기획 배경 및 서비스 소개, 개발 환경 구성과 구현 결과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팀 소개입니다. 저희 팀은 A3라는 팀이고요. 강진희, 정윤지, 이세나 이렇게 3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환경 구축부터 웹 구현까지 역할을 분담해서 진행하였습니다. 저희는 6월부터 12월까지 진행된 과정 중 이러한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깨끗한 이미지를 원하시나요? 여기 있습니다. 쉽고 빠른 이미지 복구 서비스 인생샷 메이커입니다. 깨끗한 이미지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짐작이 안 되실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론 수행 일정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주제를 한번 변경하게 되면서 9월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주제 회의, 계획 수립, 설계, 개발까지 11월까지 마치고 이후로는 테스트를 하며 프로젝트를 완료하였습니다. 사진을 찍으면서 사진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 이 부분은 좀 아쉽다. 이게 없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 다들 해본 적 있으시죠? 이 사진들을 보시면 하얀 동그라미 부분이 아쉬운 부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만 없었다면 나만 잘 나온 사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쉬움을 해소하기 위해 인생샷 메이커라는 서비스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웹페이지를 통해 위와 같은 이미지를 입력받고 노이즈를 이미지 inpainting 모델을 적용해 제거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물로 생성된 복구 이미지, 즉 노이즈가 제거된 이미지는 여러 방법으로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왼쪽에 있는 input 이미지가 모델에 적용시켜서 이런 오른쪽에 아웃풋 이미지가 나오는 서비스입니다. 개발을 위해 사용한 기술들입니다. 모델링에 Jupyter Notebook, TensorFlow, Keras 등을 활용했고 생성된 모델은 서비스화하기 위해 플라스크를 이용했습니다. 웹 구현은 React, storage는 S3를 사용하였습니다. 저희가 생성한 AWS instance입니다. 모델 학습과 개선을 위한 instance와 웹 구현을 위한 instance로 나누어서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델은 dataset을 생성하고 모델링 과정을 거쳐서 플라스크에 올렸습니다. Dataset은 Kaggle의 이미지와 크롤링을 통해 수집하였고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서 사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를 마운트해서 Colab에서 활용하였고 모델은 이미지 resizing과 모델에 사용되는 마스크 이미지를 생성하는 과정을 거쳐서 build했습니다.
모델에 대한 설명은 아키텍처 설명이 끝난 후에 더 추가하겠습니다. 그래서 생성된 모델은 모델용 instance에서 더 학습시켰습니다. Jupyter Notebook에 데이터 인풋과 아웃풋을 반복하면서 학습시킬 수 있었습니다. 서비스 아키텍처입니다. 유저가 직접 사용하는 frontend 단으로 유저가 React로 구현된 웹페이지에 input 이미지를 올리면 S3와 Flask로 전송됩니다. Flask에서 모델이 돌아가고 이 모델에서 나온 이미지는 마찬가지로 S3에 올라가서 그리고 웹에 다시 보내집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는 아웃풋 이미지로 유저에게 보여지게 됩니다. Storage는 S3에 bucket을 생성하였고 이렇게 4개 폴더로 나누어서 관리하였습니다. 모델에 관한 설명입니다. 코드를 참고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모델은 512, 512 이미지로 인풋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이즈 이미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여러 사이즈로 crop됩니다. 동시에 해당 사이즈에 맞는 random mask 이미지를 생성해서 이 예시 이미지를 통해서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빨간 네모 쳐져 있는 게 기준이 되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보다 작은 사이즈와 큰 사이즈 이렇게 세 개 이미지로 이어지는 과정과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델 부분 코드입니다. 모델은 pconv U-Net이라는 U-Net 구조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엔코더와 디코더로 이루어진 구조로 이렇게 복잡한 각 layer를 거치면서 축소와 확대를 반복합니다. Summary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전체를 캡처한 이미지는 아니지만 확인해보면 축소와 확대가 이루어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델 구조를 표현한 그림입니다. Convolution과 upsampling이 이루어지는 과정이 U 모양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을 거쳐서 나오는 이미지는 이렇게 오른쪽처럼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큰 사이즈 이미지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모델에 입력되는 마스크 이미지와 예측 결과로 나온 이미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 이미지와 비교해서도 높은 성능을 보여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부터는 저희가 웹 화면 구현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홈 화면 이미지입니다. 저희 특색을 나타내는 카메라를 배경으로 서비스 소개 문구가 있고 사용 방법 설명과 함께 버튼을 클릭하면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 내리면 제작사로서 간단히 저희에 대한 소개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고요.
확대와 축소, 이동이 가능하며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해 다음 단계로 이동하게 되면 이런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스킹 파일을 생성하기 위한 과정으로 원하는 부위만 마우스를 이용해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 그렸을 때를 대비해서 리셋 버튼을 누르면 리셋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델 적용 버튼을 누르시면 약간의 시간 뒤 모델이 적용된 결과 화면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는 따로 저장도 가능하고 갤러리 버튼을 누르면 갤러리로 이동해 방금 적용된 이미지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적용되었던 이미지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주소로 들어가면 서비스를 접할 수 있는데 빠른 진행을 위해 시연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 방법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팀 소개 부분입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서 화면에 이동했습니다. 이동과 축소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이용해 이렇게 마스킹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리셋 버튼을 보여드리려고 다시 한번 리셋을 누르고 마스킹을 해주었습니다. 모델 적용 누르면 이렇게 모델이 돌아가고 있는 과정을 로딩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얼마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오리지널 이미지와 마스크된 이미지, 그래서 결과 화면 세 가지를 모두 확인할 수 있고요. 이미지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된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갤러리도 이동해서 이전에 적용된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고 저희가 테스트용으로 확인했던 이미지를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성능이 좋은 부분을 지금 잠시 멈칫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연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잠시만요.
저희 서비스를 통한 기대 효과는 이렇습니다. 이 서비스는 편리한 사용법과 효과적인 성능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사진 보정 시간을 단축하고 깔끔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으며 이를 여러 가지 컨텐츠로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기대가 됩니다. 또한 이 서비스는 모델 성능과 웹 서비스 화면 UI를 개선할 수 있고 틀린 그림 찾기나 이미지 내 물체 인식이라는 부가 기능을 추가적으로 제공하는 방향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저희 팀의 느낀 점입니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팀원 모두 이 프로젝트를 통해 많은 배움을 얻었고 이 과정에서 가장 많은 도움을 주신 강사님들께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A3 발표 잘 들었습니다. 네, 심사위원분들 이제 조언과 평가를 좀 들어볼 건데요. 네, 문정기 심사위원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주제가 젊은 세대들이 참 좋아할 만한 주제인 것 같아요. 이게 혹시 모바일에서도 되나요?
네, 모바일에서도 동일하게 작동됩니다.
예, 너무 재밌는 주제였던 것 같고요. 나중에 저도 한번 그 모바일 쪽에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들에게도 추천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한철규 심사위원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이미지 inpainting이 사실은 그 모델도 많고 사실은 다양한 서비스들이 웹상이든 앱상이든 좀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보기에는 과연 성능이 어떤가가 되게 중요시 돼요. 그래서 혹시 그 뭐 많이 쓰이는 그 엔비디아 거 혹시 이미지 inpainting을 한번 테스트 해보셨어요?
네, 엔비디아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많이 참고를 했고요.
네네.
그 엔비디아만큼은 아니지만 거의 그 수준과 가까운 정도의 성능을 나타낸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래서 그런 그 엔비디아는 다양한 또 그 백그라운드를 커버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 정도 성능을 유지하려면 아무래도 데이터 확보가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학습량도 엄청나게 많아야 되는데 아마 그런 것들은 따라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두 가지 측면에서 한번 고려할 게, 첫 번째는 특정 배경을 통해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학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이제 뭐 박물관 같은데 이런 데 보면은 실제 어떤 특정 건물들 그 조각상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 그런 데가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찍어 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특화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뭐 그 장소 이런 것들을 특화해서 하는 것들이 좀 의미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또 아마 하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사이즈가 확대되고 축소될 때 에러들이 많이 나요. 성능도 많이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그런 사이즈, 그 사용자가 올리는 파일 사이즈가 막 달라질 거거든요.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웹이든지. 그다음에 그런 것들도 나중에 고려한다면 괜찮아 보일 것 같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